집중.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어, 개새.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진짜 운전 궁극의 시뮬레이션인가? 턴인가? 턴, 턴가? 아무튼 그 게임을 해볼 건데요. 여기서 제가 해볼 거는 칼치기입니다. 제가 또 왕년에 칼치기를 존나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정도쯤은 식은죽 먹기입니다. 저 오토바이 게임도 이제 칼치기로 했었거든요. 어, 그 정도 제 이제 실력을 제가 이제 이렇게 뭐, 뭐, 뭐라 해야 되지? 아무것도 가다 보면 보이는데 이걸 잘 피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안 피해 주시다가 차에 박아요. 가끔씩 이 네 방향 모두 차가 막고 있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러면 좆된 거예요. 그냥 박으세요. 안 멈춰요. 왠 줄 알아요? 브레이크가 존나 밀리거든요. 어, 포르쉐 카이엔이구나. 어, 존나 밀려요. 그냥 그냥 갖다 들이박아요. 그냥 어? 앞사람 조져버려요. 그냥 어? 나도 조지고. 자, 이제 다시 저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기 위한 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 이런 씨. 십일 코인씩 받아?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야 이게. 칼치기 하면, 칼치기 하면 돈이 들어오잖아. 이게 이, 이 세상 좋아졌다니까 이게. 얘네들 왜 이래? 얘 가는 길마다 막 깜빡이를. 오! 저 새끼 저거. 저 일부러 그랬어. 저 개새끼 저거. 잡 쳐놔야 돼 저거. 아! 어, 개새끼 여러분들. 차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어, 좀 신차로 바꿨어요. 어때요? 멋지죠? 얘가 속도가 더 느린 거 아니야? 제 신차예요. 이제 더 느릴 거예요 아마도. 자, 칼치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실력 완벽. 아, 피해주고 그러면 돼요. 덤퍼가 한 명, 한 마리 들어오네요. 깜짝이야. 박을 뻔했어요 하마터면. 내 새 차가 어? 만난 지 오 분 만에 박살날, 박살날 뻔했어요. 근데 그거 알아요? 영상 찍은 지 오 분도 안 됐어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